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본 동사로 입이 트이는 영어, 저는 이현석입니다. 자, 우리가 영어 문장을 살펴보면요. 주어 바로 다음에 나오는 품사가 바로 이 동사인데요. 동사는 어떤 동작이나 상태를 묘사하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자, 그래서 영어 문장을 만들다 보면 이 동사에서 걸리게 되면 상당히 말이나 그 글쓰기를 해나가기가 되게 어렵고, 그다음 문장을 이해할 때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자, 그 중에서 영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기본 동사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쉽게 말하면 뭐 하다라든가 뭐 놓다라든가 뭐 가다라든가 뭐 이런 동사들이거든요. 자, 이런 기본 동사 한 30여 가지 정도를 여러분이 잘만 익혀두고 쓰실 수 있게 연습하시면 문해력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글쓰기와 실제 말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서 또 기본 동사 중에서도 더 많이 쓰이는 동사들을 엄선하고 또 엄선해서 저와 함께 하나씩 정복을 해가면서 여러분이 잘 쓰실 수 있게 그리고 잘 이해할 수 있게 좀 도와드릴게요. 자, 그 첫 번째 타자로 get이라고 하는 동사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뭐 get하다라고 해서 우리가 또 농담 삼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 get이라고 하는 동사도 영어 동사 활용 빈도에 있어서는 거의 최고 순위에 있을 정도로 상당히 높은 동사거든요. 자, 이 get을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문장에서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를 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get은 말 그대로 아까 뭐 get하다가 뭐예요? 뭘 얻다라든가 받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기본적으로는 가장 많이 쓰이기는 하는데 비단 그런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니고 다양한 의미가 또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뜻은 get이 사다, buy의 또 뜻이 있어요. 그런 상황에 상당히 또 많이 쓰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는지 우리가 잠시 후에 또 살펴볼 거고, 마지막으로 get이 도착의 의미가 있습니다. 도착. 영어 동사 go가 약간 어디 가다, 출발의 느낌이라면 get은 어디 도착하다, arrive의 의미를 갖고 또 쓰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요 세 가지만 정확하게 알고 잘 쓸 수만 있어도 여러분 일상에서 get을 정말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get이 우리가 가장 흔한 뜻으로 받다의 의미로 쓰이는 예문을 몇 가지 보시고 여러분이 감을 잡을 수 있게 좀 도와드릴게요. 자, get이 받다예요, 이번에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디 가서 물건을 사는데 할인을 받았다라고 하면 받은 거죠, 이것도. 그럴 때 get a discount라고 하시면 됩니다. Get a discount. 자, 그럼 문장에 넣어볼게요. You can get a discount. You can get a discount. 문장은 되게 평이하고 쉽죠? 여러분 그냥 이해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문장. You can get a discount라고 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다란 말이 되죠. You can은 다 아시는 단어들일 테니까. So you can get a discount. Get이 여기서 의미가 받다. Get a discount. Get a discount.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가서 할인을 받았다. 물건을 뭐 가방을 사거나 신발을 샀는데 세일 기간이어서 내가 할인 받았어. 그러면 get의 과거는 뭡니까, 여러분? Got 이라고 하죠. 불규칙으로 좀 변해요. 그렇죠? 그래서 I got a discount. 과거까지만 좀 알아둘게요. I got a discount. I got a discount. 그러면 할인을 받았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get 동사를 보면 받았다 의미로 많이 인지하고 이미 쓰고 계시기 때문에 정리를 요구하는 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반대로 물건을 샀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환불을 받았을 때, 여러분 받은 거잖아요. 환불을 영어로 refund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상당히 많이 쓸 법한 그런 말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우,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환불 받아야겠네 그러면 I want to get a refund. I want to get a refund. 어디 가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 친구한테 야, 이거 그냥 환불 받아야겠다. I want to get a refund. Refund. 여기서도 get의 동사가 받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뭔가 내가 물건을 샀는데 지난번에 그거 산 거 있잖아. 야, 결국에 나 그거 환불 받았잖아. 그런 얘기를 할 때 in the end 같은 거 붙여볼까요? In the end는 끝에란 얘기니까 결국에는 종국에 가서는 결국에는 이런 얘기죠. In the end, 과거로 I got a refund. I got a refund. 야, 고민하다가 결국에 환불 받았잖아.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 get 동사가 이렇게 받다 의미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이렇게 할인을 받는다든가 환불을 받을 때고, 시험 같은 거 보면 여러분 점수를 또 받잖아요. 요 예문 하나만 더 보고 이제 다음 뜻으로 넘어갈게요. Get a good score. Get a good score. 물론 안 좋은 점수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이왕이면 점수를 좋게 받은 걸로 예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Get 받다 a good score. 그쵸? I hope to get a good score. 시험 전에 누구나 다 갖고 있는 희망사항인 것 같아요. 점수를 좀 잘 받았으면 좋겠다. 그럴 때 I hope to get a good score. I hope to get a good score. 그죠? 혹은 상대방한테 물어볼까요? 여러분, 상대방한테 질문할 때는 영어에서는 주어랑 동사의 순서를 살짝 바꿔주면 이게 의문문이 되죠. 그래서 did you do의 과거입니다. Did you get a good score? 시험 점수 잘 받았어요? 시험을 봤는데 몇 점 받았어요? 물어보는 거예요. Did you get a good score? Did you get a good score? 그러면 점수를 잘 받았습니까? 여기서도 get의 뜻은 받다 의미가 되겠죠. 자, 이렇게 보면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get의 가장 기본적인 뜻은 내 쪽으로 와서 내게 되다의 어떤 get을 일단 보셨고요. 자, 두 번째 get의 뜻을 여러분이 잘 알아두시면 또 유용한데 물건을 사다라든가 그럴 때 여러분 buy라는 동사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실 겁니다. 그렇죠? 저도 항상 먼저 생각나는 게 buy예요. 자, 그런데 이 buy 대신에 원어민들은 get을 정말로 자주 씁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buy하고 get을 쓰는 빈도가 거의 5대 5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get을 많이 쓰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엔 그냥 받다가 아니라 돈을 주고 사는 겁니다. 차를 산다든가 뭐 전화기를 새로 산다든가 심지어 어디 마트에 가서 장을 본다든가 이게 다 get을 쓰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 일단 차를 산다부터 해볼까요? 자, get이 무슨 의미? 사다, buy의 의미입니다. Get a car.
Get a car. 차를 사다예요. 그러면 I want to get a car. I want to get a car. 차가 없는 사람이 야, 이건 출퇴근하기 너무 힘들어서 차 사야겠네. I want to get a car. 혹은 차가 있는데 차가 오래돼서 새로 사고 싶다 그러면 I want to get a new car. 그럼 되겠죠. 그런 new 같은 거 하나 넣어주면 완전히 또 상황이 또 새로운 상황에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I want to get a car. 그래도 차를 그냥 사고 싶다. 여기선 buy의 의미. 또 다른 의미 물어볼까요, 이번에? 아까 did you 연습 한번 했으니까 did you get a car? 야, 이거도 차 샀어? 너 원래 차 없었잖아. Did you get a car? 너 차 산 거야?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단 말이에요. get이 여기서 의미가 돈을 주고 사다. 그쵸? 그래서 사다의 의미. 자, 그 다음에 전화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 한 3년, 4년, 몇 년 주기로 바꾸시나요? 저는 뭐 예전에는 좀 2, 3년 주기로 바꾸다가 요즘 4년 정도 썼는데 전화기 멀쩡하더라고요. 자, 어쨌든 저도 전화기 살 때가 되긴 됐는데요. Get a phone 중간에 new를 넣어볼게요. 아까 new 한번 넣어봤었잖아요. 그러면 이미 있는데 새로 사는 걸 뭐라고 그래요? Get a new phone 하면 됩니다. Get a new phone. 자, 여기서도 get이 사다죠. I want to get a new phone. I want to get a new phone. 전화기 새로 사고 싶어요. 전화기를 바꾸고 싶다는 얘기죠. I want to get a new phone. 과거로 바꿔볼까요? 이거 전화기 지난주에 새로 산 거야. 그러면 get의 과거는 계속 나왔으니까 지금 I got a new phone. I got a new phone. 지난주 붙여볼까요? Last week. I got a new phone last week 하면 나 지난주에 전화기 새로 샀어. 새로 개통했어. 이런 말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get의 의미는 사다의 의미에 샀다. 과거가 되겠죠. 하나만 더 볼까요? 장을 보는 것도 여러분 어디에 마트 가서 장을 보는 것도 식료품을 막 카트에 담아서 돈을 내고 계산대에서 여러분 사가지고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다 get을 붙이면 이것도 사다 의미니까 get groceries. 이거 볼까요? Get groceries. Groceries는 이렇게 복수 형태를 쓰면 무슨 말? 식료품 같은 걸 말합니다. Groceries. 자, 그러면 여기서도 get의 의미가 사다 의미. 오케이? Get groceries. 주로 장은 어디서 보세요? 라는 질문 여러분이 혹시 하고 싶으시면 어디를 먼저 문장에 주시고 Where do you get groceries? Where do you get groceries? 그러면 어디서 주로 식료품을 사느냐? Get의 의미는 buy죠. 사느냐. 그렇죠? 어디서 장을 보느냐? 그 다음에 과거로 나 저기 귀갓길에 들어오는 길에 장을 좀 봐서 들어왔어. 퇴근길에 장 봐서 들어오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I got some groceries on my way home. 자, 중간에 some을 넣기도 해요. Got some grocery에서 식료품을 좀 샀다. 그 좀이 뭐예요? some이에요. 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래서 I got groceries 혹은 I got some groceries on my way home 하면 집에 오는 길에 내가 식료품을 구매했다가 되겠죠. 자, 이렇게 get의 두 번째 뜻은 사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제 문장에서 보거나 누가 이야기할 때 그렇게 이해하셔야 되겠고 실제 여러분 말하기나 쓰기에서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Get의 정말 중요한 의미 마지막 세 번째는 도착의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시작할 때 go라고 하는 동사랑 비슷하게 go는 어디 가는 건데 go는 약간 출발하다 의미가 강하면 get은 도착하다 의미가 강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 저기 집에 갈 때 나한테 전화 줘 그럴 때 예를 들어 전화 줘가 뭐예요? Call me when you go home과 get home은 조금 달라요. Call me when you 집에 다 도착해서 현관문 열고 들어가서 나 안전하게 도착했어요. 그때 전화 달라고 할 때는 call me when you go일까요? get일까요? Get이에요. Get이 도착이니까. Call me when you get home. 야, 근데 너 저기 회식 다 끝나고 일어날 때, 집에 가려고 일어날 때 나한테 전화 줘. 그러면 call me when you go home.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그래서 약간 go가 둘 다 가다인데 하나는 약간 출발의 의미가 강하다면 get은 뭐요? 그렇죠. 도착의 의미가 강하다군요. 그러면 도착의 의미로 get을 몇 가지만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감 잡는 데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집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여볼게요. home이라는 단어는 명사이기도 하고 부사이기도 해서 집으로, 집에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그래서 전치사 없이 get home 하면 뭐예요? 집에 도착하다예요. home 안에 에라는 게 포함이 돼 있어요. Get home. 자, 그래서 call me when you get home. 아까 말씀드렸던 문장이죠. 집에 도착하면 전화해 주세요. 즉, 집에 도착해서 문 열고 들어가면 연락을 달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Call me when you get home. 그렇죠? Get home. 이것은 도착. 자, home 자리에 there를 넣어볼까요? There. 거기도 부사죠. Get there, get here. 거기에 도착하다. 그러면 when can you get there? 너 지금 거기 언제까지 갈 수 있어? 너 거기서 거기까지 가. 언제까지 갈 수 있어? 그럼 의문문으로 when can you get there? Get there. 우리는 항상 가다 하면 go만 생각하는데 go는 약간 출발의 의미, get은 뭐예요? 도착의 의미. 거기 도착해서 땡 찍는 시각이 몇 시쯤 될 것 같냐는 얘기죠. When can you get there? When can you get here 하면 너 여기 몇 시까지 올 수 있어? 이런 말이 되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부사를 쓸 때는 get 다음에 곧장 붙이면 되는데 명사가 올 경우에만 to를 붙입니다. 사무실을 마지막으로 예로 들어볼게요. Get to my office 하면 뭐예요? 내 사무실까지 간다니까 출근하다의 느낌이 있죠. 이것도 도착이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 I get to my office at 8 하면 나는 8시에 사무실에 도착한다. 즉 출근 시간을 말하는 말이 됩니다. 다시 한번 I get to my office at 8. 8 o'clock을 줄인 거겠죠. 그래서 8시에 출근을 한다. 사무실 문 열고 들어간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러분 기본 동사 중에 이 get 동사는 상당히 변화무쌍한 여러 가지 이제 뜻으로 쓰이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뭘 받다, 사다, 그리고 도착하다 이와 같은 뜻으로 가장 많이 쓰이니까 여러분이 잘 활용하셔서 쓰시면 그리고 문장에서 잘 이해하시면 여러분 문해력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get 동사 기본 동사를 시작으로요. 저희 다음 시간에는 너무나 여러분 잘 아시는 have 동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여러분 쓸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복습 잘 하셔서 여러분 영어 실력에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평생학교.